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원TV 갈보리 뉴스입니다. 주님 밖에는 다른 복이 없습니다. 2주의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의 교제로 풍성하게 채워질 갈보리 꿈나무들의 여름 행사 일정을 안내해드립니다.
이번 여름에도 분주했던 일상을 내려놓고 주님을 더욱 가까이 만나기 위한 갈보리 교육국의 노력이 계속됩니다. 어제와 오늘 이틀간 구관 유치부실에서는 유치부의 여름 성경학교가 있었습니다. 인형극과 오후에는 찬양을 하고 만들기를 하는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믿음을 키우는 우리 아이들이 말씀과 찬양 그리고 기도로 훈련되며 바르게 성장될 것입니다. 다음 교육국 수련회는 8월 4일부터 6일까지 유초등부와 중고등부 연합 여름캠프가 태안에 위치한 파인힐 연수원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캠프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에 이르기까지 갈보리 교회학교 모두가 함께하는 행사라 그 의미를 더하는데요. 태안 파인힐 연수원 쉼터에서 누나와 형들과 함께 신나는 찬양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8월 11일부터 16일까지는 초, 중, 고등학생들의 일본 문화 탐방이 이루어집니다. 이번 탐방은 일본의 후쿠오카와 큐슈 지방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우리와 다른 땅을 보며 깨달음과 지울 수 없는 경험을 얻는 귀한 장으로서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갈보리의 여름 사역이 순탄케 진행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올해도 계속되는 청년 갈보리 여름 행사를 소개합니다. 강원도와 캄보디아로 떠나는 선교를 통해 갈보리의 이름으로 그 땅에 은혜가 뿌리내리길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보내는 선교사가 되어 끊임없는 기도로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초중고등부 연합 여름캠프 안내입니다. 8월 4일부터 6일까지 태안 파인힐 연수원 쉼터에서 열립니다. 유초등부 자체 강습회가 오늘 4시 30분 유년부실에서 있으며 유초등부 캠프를 위한 기도회가 7월 25일 8시 유년부실에서 있습니다. 교육국 일본문화 탐방 안내입니다. 8월 11일부터 16일까지 일본 후쿠오카와 큐슈 지방에서 열립니다. 청년갈보리 여름행사 안내입니다. 국내 오지 선교는 7월 30일부터 8월 2일 동강교회에서, 캄보디아 단기 선교는 8월 10일부터 18일까지, 그리고 여름 수련회는 8월 22일부터 23일 태안 파인힐 연수원 쉼터에서 있습니다. 2008 제3차 Worship Conference가 토요일 오후 5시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원어민 중국어 강좌가 매주 토요일 오후 6시부터 구관 5층 예배준비실에서 있습니다. 자매 목장이 8월 24일까지 방학합니다. 순장 공부는 8월 28일 목요일에 개학합니다. 형제 순장 교육이 오늘 저녁 예배 후에 구관 5층 예배준비실에서 있습니다.
인천 임신노회가 이번 주 금요일 10시에 본 교회에서 열립니다. 우리 교회 파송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 바랍니다.
지금까지 갈보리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